최근 한 집사님께서 복권 판매소를 여셨어요. 복권이 사행심을 조장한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돈을 우상으로 섬기는 맘몬주의, 물신주의를 부추긴다 하는 의견도 있고요. 복권 판매나 구입이 크리스찬에게 썩 그렇게 어울리지 않는다 하는 말도 있습니다. 물론 그런 면이 있죠. 복권 1등에 당첨된 사람들이 갑자기 들어온 그 어마어마한 돈 때문에 인생이 망가지고 또 가정이 깨졌다 하는 뉴스도 듣고 있습니다. 가게를 시작하면서 집사님은 예배 드리시기를 원했습니다. 저는 예배를 인도하면서 시편 1편과 마태복음 5장에 있는 예수님의 팔복에 관한 그 말씀으로 도전을 했습니다. 일상에 지치고 삶에 참 힘든 자들이 소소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가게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나눴고요. 나아가 참된 복은 결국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아름답고 건강하게 일구어진 그 마음에 있음을 강조하고 그 마음을 궁극적으로 전할 수 있도록 매일 기도하면서 가게를 열고 또 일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대한민국에 이런 복권 판매소 한 곳은 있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이야기도 같이 나눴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철저하게 준비가 된다면 이 복권 판매소는 그야말로 참된 복의 통로가 될 수가 있겠지요. 오늘 본문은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을 이어서 왕이 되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갔는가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의 마음 중심을 우리가 주목하면서 마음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 드렸는가 하는 것을 좀 배우면서 우리도 복의 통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왕이 되어서 맨 처음 했던 솔로몬의 일은 예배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6절을 다시 주목해 봅니다. 여호와 곧 회막 앞에 있는 놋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1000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솔로몬이 왕위에 오를 즈음에 예루살렘 성전은 아직 세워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출애굽하여 광야에서 모세가 이제 백성들과 함께 회막, 성막을 짓잖아요. 그 성막은 어디에 있냐면은 기브온 산당이라는 곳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과 떨어진 곳에 있죠. 그리고 선왕 다윗이 그 회막 안에 지성소라고 하는 곳에 그 법궤가 있는데요. 십계명 돌판이 들어가 있는 것이죠. 이것을 예루살렘 옮겼어요. 그러니까 회막은 그대로 기브온 산당이 있고요. 지성소에 있는 법궤만 옮긴 거예요. 바로 왕궁 옆에 안치를 했는데요. 장막을 쳐놓고 임시처소에 보관을 하고 있었죠. 이제 솔로몬 왕이 돼서 문무 대신들을 거느리고 그 예루살렘에서 기브온으로 간 거죠. 그 행렬을 우리가 좀 상상해 볼 수 있겠죠. 그 많은 사람들이 이제 기브온 산당으로 간 거예요. 거기서 이제 예배를 드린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1000마리로 번제를 드렸더라, 이런 말씀이에요. 옛 성경에 보면은 1000번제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1000일 동안 드리는 예배는 아니에요. 좀 이렇게 좀 혼동하시는 분 계시는데 1000일 동안 드렸다면 3년 가까이 돼요. 3년 가까이 날마다 그것도 그 번제만 왕이 드릴 수 있겠습니까? 근데 정확히 며칠 동안 드렸다 하는 기록은 없어요. 하루에 10마리씩 들어도 100일이에요. 3개월이 넘죠. 그리고 하루에 100마리씩 번제로 드려도 열흘이에요. 굉장한 예배죠. 굉장한 예배입니다. 이 번제단 하나에서 태워드리는 거예요. 번제단을 여러 개 놓고 같이 막 태우고 그런 건 아니에요. 이 하나님 앞에 옛날 구약시대 예배는 그 번제단에서만 태워야 돼요. 그러니까 엄청난 양의 제물을 태워드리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린 거예요. 그렇다고 이 솔로몬이 그냥 대충 했을까요? 1000마리, 이게 말이 1000마리지 이걸 태워드린다 생각해 보세요. 또 그걸 잡아야 되잖아요. 각을 뜨고 막 껍질 벗기고 해야 돼요. 엄청난 거잖아요. 이 한 마리 한 마리 드릴 때 솔로몬의 마음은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대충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내 마음을 드립니다. 이 백성을 드립니다. 다스려 주십시오. 그 한 마리에 한 마리를 잡고 태우고 드리면서 이렇게 그 예배에 임하지 않았을까요?
정말 진심으로 전심으로 충심으로 드리는 신령과 진정한 예배를 드렸던 것이죠. 무슨 일을 시작할 때 의례적으로 드리는 그런 상투적인 예배가 아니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역대상하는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다시 옛 역사를 기록한 것입니다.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는 그 당대의 이스라엘 왕 또 남유다 왕의 역사를 기록한 거예요. 그러나 역대기 상하는 나중에 후대에 이 역사를 재조명하면서 성령 감화 감동 아래 썼던 기록입니다. 그래서 북쪽 왕조의 이야기는 생략됐어요. 남쪽 유다, 즉 다윗의 왕조의 기록이 이 역대기 상하입니다. 이 백성들이 포로에서 돌아왔어요. 그래서 그 무너진 초토화된 그 나라 또 성전, 이것을 이제 세워야 되는데 제일 먼저 했던 것이 뭘까요? 정말 손볼 것이 얼마나 많겠어요. 나라 다 그냥 황폐해졌는데 제일 먼저 했던 게 예배예요. 예배입니다. 그러니까 성전 건축부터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역대기 상하를 여러분 보시면 예배에 대한 강조가 많아요. 또 제사 드리는 그 제도에 대한 것을 다시 또 강조하고, 또 왕들을 기록할 때 이 사람은 진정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였다. 그러면 훌륭한 왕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무시하고 참된 예배자가 아니었다 하면은 악한 왕이에요. 예배 중심의 삶을 살자 하고 외치는 말씀이 이 역대기 상하입니다. 예배가 중심이 돼야 된다. 예배가 살아야 나도 살고 너도 살고 이 민족도 산다 하는 고백인 것이죠. 그래서 다윗 왕, 이 다윗 왕은 성전을 준비하는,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훌륭한 왕으로, 그리고 하나님 앞에 얼마나 참 예배자로 나아갔는가 하는 그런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고요. 또 솔로몬 역시 성전을 정성껏 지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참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렸다. 이것을 많이 강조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같이 예배의 삶을 살았습니다. 모든 일이 예배가 우선이고 예배 중심의 삶이에요. 아브라함도 보십시오. 가는 곳보다 먼저 하는 일이 뭐였어요? 제단 쌓는 거. 이게 바로 예배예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거. 이 모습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400년 전 1620년이 되겠죠.
영국에서 102명이 신대륙, 지금 이제 미국 쪽인데요. 그쪽을 향해서 배를 타고 떠났어요. 배의 이름은 메이플라워, 5월의 꽃 이런 뜻이죠. 메이플라워를 타고 갔는데 그 당시에 배가 지금처럼 그렇게 잘 만들어진 것도 아니에요. 참 그 바다라는 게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래서 죽을 고비를 많이 넘겼대요. 그리고 실제로 그 일행 중에서 죽은 사람도 있고요. 이런 고비를 넘겼습니다. 거기에 이제 상당수가 청교도, 퓨리탄들인데요. 그들이 이제 영국 국교에 의한 박해를 받았죠. 그래서 종교의 자유, 신앙의 자유를 향해서 그 미지의 세계에 몸을 던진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향해서 신실히 말씀 중심으로 살고자 하는 그런 몸부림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이제 이런 모든 난관을 거치고 신대륙에 도착해서 플리머스라는 곳에 이제 도착했는데요. 거기에 예배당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피아노, 오르간도 있는 것 아니에요. 그냥 그들이 발을 디딘 그곳에서 뭘 했냐? 예배 드렸어요. 찬송했어요. 감사 기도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를 새 세상으로 인도해 주신 감사드립니다 하고 먼저 예배를 드린 거죠. 그 척박한 땅을 일구고 얼마나 고생을 했겠어요. 쉬운 일은 아니죠. 그러나 소망이 있었죠. 첫 곡식을 수확했어요. 뭘 했을까요? 예배 드렸어요. 그게 추수감사 예배예요. 그래서 미국이 이 퓨리탄 청교도 정신에 세워진 나라다 하는 말을 하는 거예요. 물론 지금은 많이 세속화되고 물질주의가 팽배해진 나라가 돼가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그러나 그 나라의 뿌리는 아직 남아 있습니다. 소망이죠. 여러분의 삶의 우선순위는 어디에 있습니까? 여행을 가거나 또 출장을 갈 때 목적지에 이르렀다 합시다. 제일 먼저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기도드리고 계십니까? 이사를 가거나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제일 먼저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예배를 드리고 계신가요? 복잡한 그런 순서가 아니어도 됩니다. 그냥 기도와 찬송이 있으면 돼요. 마음 중심을 드리는 거예요. 그게 참 예배죠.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왕의 자리에 세우신 것을 알았습니다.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된 것은 자기가 잘나서 능력이 있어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셨다. 이런 소명의식이 굉장히 투철했습니다.
이 솔로몬에게 이복 형들이 있어요. 그 당시의 왕들은 좀 이 왕비들을 좀 두었거든요. 후궁도 있고 이랬어요. 그래서 배다른 형제들이 있었어요. 형들이 있었고 또 그 형들이 아주 잘난 형들도 있었어요. 능력이 있고 또 정말 대단한 그런 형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누구 소생이에요? 우리아의 아내였던 밧세바의 소생이에요. 사람들이 모른가요? 다 알죠. 사실 세상적으로 보면은 왕이 될 이치가 아니에요, 이 사람이. 순서도 아니고 장남도 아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버지 뒤를 이어서 나라를 통치하는 왕으로 세우신 거예요. 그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이 솔로몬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다. 그리고 굉장히 중압감을 느꼈어요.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이 티끌과 같이 많은 백성들을 어떻게 다스립니까? 하는 마음. 그 앞에 자기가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지 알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도와주세요 하고 정성껏 예배를 드린 것도 바로 그런 겸손한 마음 때문인 것이죠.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그는 나아갔습니다. 바로 이 자리가 하나님이 세우신 자리다. 소명의식. 이걸 투철하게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주일 오후마다 지금 피택 환경지 교육이 있습니다. 교회 여러 규정을 따라서 선거를 통해서 피택이 되셨는데요. 그러나 매 시간마다 또 반복해서 이 직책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이 자리는 하나님이 세워 주신 것이다 하는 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자리입니다. 그런 소명의식을 가져야 됩니다. 이런 소명의식이 없으면 사명의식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자리라는 걸 알아야지, 아, 이 맡은 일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바라시는 일인가, 이 일에 충성도 할 수 있는 것이죠. 영국의 한 도시 길모퉁이에 열심히 구두를 닦는 소년이 있었습니다. 온종일 구두를 닦으면서 막 콧노래를 부르면서 즐겁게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오고 가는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이지 않겠어요? 뭐가 그렇게 즐겁니? 이렇게 물었어요. 아, 즐겁죠. 저는 구두를 닦는 것이 아니라 희망을 닦고 있거든요.
바로 올리버 트위스트, 크리스마스 캐럴 등으로 세계적인 작가가 된 찰스 디킨즈의 이야기입니다. 영국에서는 이 셰익스피어를 이은 대문호라고 알려진 사람이에요. 그는 마지못해서 그 자리에 있는 것도 아니고 비록 가난해서 구두를 닦지만 즐겁게 했어요. 또 마지못해 그 일을 하는 것도 아니었어요. 소명의식, 사명의식을 가졌던 거죠. 그를 통해서 지금도 우리의 심금을 울리는 작품들이 나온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은 하늘나라에 간 숭실대학교 철학과 안병욱 교수는 인간에게 세 번의 탄생이 있다고 하는 글을 읽어봤습니다. 먼저는 육신의 탄생, 아기가 이제 태어난 것, 그걸 말하죠. 다음은 정신의 탄생, 뭔가 깨우침이 있고 사고방식의 대전환이 있는 그런 이제 탄생. 마지막으로 사명자, 소명자로서의 탄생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리에 바로 서고 또 그 자리에 서 있음을 확신하는, 인식하는 그 사실만큼 중요한 것이 없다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자리에 세우셨다. 가정에서, 일터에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이 자리에 나를 세우셨다. 인식하는 거, 이거다. 굉장한 것이에요. 이런 소명자의 의식, 깨달음, 그것이 중요한 것을 강조하는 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가정에서의 여러분의 자리는 어디입니까? 교회에서 여러분의 자리는요? 또 세상 속에서 머물러서 일해야 될 그 자리는 어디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세우셨다는 확신이 있으십니까? 곧 소명의식을 갖고 있습니까? 그런 확신이 없을 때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이 소명의식을 갖게 해주십시오. 소명자로서의 탄생을 하게 해주십시오. 간절히 좀 그런 깨달음을 주십시오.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확실한 소명의식은 여러분의 자리와 일 그리고 삶을 더욱 활기 있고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 1000마리 희생제물로 예배드린 솔로몬의 정성을 하나님이 참 기쁘게 받으셨죠. 양이 그렇게 많다, 아, 대단하다, 그런 차원보다도 그 마음 중심을, 그 정성을 하나님이 기뻐하신 거죠.
하나님은 이 솔로몬의 소원을 들어주기를 원하셨어요. 막 기쁘시니까 좀 소원을 말해봐 이렇게 하신 거죠. 이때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말한 소원이 유명하죠. 오늘 본문 10절인데요. 주목해 보십니다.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까 하니. 솔로몬은 부와 재물, 영광, 그리고 자기를 대적하고 자기를 공격하는 사람들을 하나님 멸해 주십시오, 뭐 이런 것을 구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오래 살게 해 주십시오, 이런 거 구하지 않았어요. 이제 보통 왕들은 이런 걸 많이 구해요. 영국 국가에도 여왕이여 만수무강하소서 하는 가사가 있어요. 오래 사는 거, 오래 통치하는 거, 아, 복이죠. 그러나 물론 이것을 구할 수 있지만 한 가지 구한다면 하나님 이 백성을 잘 이끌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그 지혜를 구한 거예요. 또 하나님의 뜻대로 잘 이 백성을 인도할 수 있는 그 지식, 하나님 아는 지식, 그 주세요 한 거예요. 하나님이 너무 기분 좋으신 거예요. 그 정성스러운 예배도 기쁘게 받으셨지만 그 솔로몬의 소원을 듣고 또 더욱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바로 솔로몬이 먼저 그의 나라 의를 구하는 것을 기뻐 받으시고 이렇게 응답하신 거예요. 내가 구한 지혜와 지식도 주겠지만 내가 구체로 구하지 않는 그 부와 재물, 명예 다 주겠다. 이게 먼저 구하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구하면 이 모든 걸 더해 주신다 하는 말씀 아닙니까? 솔로몬이 왕이기 때문에 부와 명예 이미 가졌고 또 힘이 있어서 그거 구하지 않았다, 이렇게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있는 사람이 더 욕심 많거든요. 보통 다른 왕들 보면은 이렇게 기도해요. 다른 또 나라의 왕들 보면은 막 부, 명예, 장수, 힘, 저 대적의 나라들 멸해 주십시오, 이런 거 자기 신들한테 구해요. 그런데 솔로몬은 지혜 주십시오, 하나님 아는 지식 주십시오, 이걸 구한 거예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했던 거죠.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을 구했던 것이죠.
부모의 지갑을 열게 하는 지혜로운 아이들이 있어요. 막 떼쓰고 그러면 조금 얻을 수 있어요. 아니면 혼나기도 하고 아무것도 못 얻을 수도 있어요. 혼나기만 하고. 근데 부모가 기뻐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물론 얄팍한 계산을 부모가 좀 알고 있죠. 있지만 그래도 기분 좋아요. 그래서 지갑을 열죠. 하물며 무엇을 바라서가 아니고 순수한 마음으로 부모를 기쁘게 하는 일을 한다면 부모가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해줄 마음이 생길 거예요. 또 그렇게 할 수 있고요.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도 이것이 적용이 됩니다. 정말 우리가 좀 속 보이더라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면 하나님 다 알면서도 야, 계산하는구나 알면서도 응답 주십니다. 그러나 하물며 우리가 순수한 마음으로 정말 하나님 영광 받으세요. 먼저 그의 나라 의를 구할 때 하나님이 다 주시지 않겠습니까? 다 허락하시지 않겠습니까? 1994년 성수대교 붕괴 사고로 32명의 목숨이 산화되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이승영 자매인데요. 서울교대 3학년입니다. 예, 교생 실습을 하기 위해서 강북에 있는 한 초등학교에 가면서 이 병고를 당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딸을 하루아침에 잃은 어머니 마음 어땠을까요? 정말 무너졌겠죠. 날마다 눈물로 통곡으로 이렇게 지내다가 딸의 일기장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 일기장에 이 딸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일생 동안 하고 싶은 일, 이렇게 해놓고 쭉 빽빽하게 글을 적고 있는데 이런 내용이에요. 장학금을 만든다. 이동 도서관을 강원도에 만든다. 복지마을을 만든다. 한 명 이상을 입양한다. 시각장애인들을 위해 무언가를 한다 등이었어요. 14가지인데요. 한 가지입니다, 사실. 어렵고 힘든 소외된 이웃을 위한 삶을 산다 하는 고백이에요. 그렇게 살게 해주세요 하는 소원이에요. 이걸 읽으면서 그 어머니 또 통곡하죠. 이걸 이루기를 원하는 그 딸이 지금 이제 죽었잖아요. 또 11개월 전에 남편도 이렇습니다. 군인이었던 남편인데 남편도 잃고 딸도 이제 하늘나라에 갔으니까 그 어머니의 마음이 얼마나 무너졌겠습니까?
그러나 그 마음을 추스리고 그 딸의 소원을 내가 기도하면서 이루어 주리라 하는 이제 결심을 했죠. 생전에 딸이 이제 장기 기증 서약을 했대요. 그러나 이 죽은 지 6시간이 넘었기 때문에 그 장기를 기증할 수 없게 됐대요. 그래서 한 의과대학의 해부 실습용으로 딸의 시신을 기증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고로 인한 그런 이제 보상금이 나왔는데요. 한 2억 5천만 원이 나왔대요. 그 전액을 그 어머니가 출석하는 그 교회, 남서울교회에 목적 헌금으로 낸 거예요. 그리고 승영 장학회를 만들었어요. 본인이 직접 이런 그 소원과 꿈을 다 이루지를 못했어요. 이승영 자매가. 그러나 그 장학금을 받고 공부한 사람들이 10여 년 동안 그 모든 꿈을 다 이룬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매의 분신처럼 그 장학금을 받아서 공부한 사람들이 이걸 다 이룬 거예요. 지금도 이루어가고 있죠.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내 소원이 무엇이냐 하고 하나님이 물으신다면 나는 서슴지 않고 대답할 것입니다. 내 소원은 대한 독립이요. 다시 하나님께서 그 다음 소원은 무엇이냐 하고 물으신다면 나는 또 우리나라의 독립이요. 하나님께서 세 번째로 소원이 무엇이냐고 물으시더라도 나는 대답할 것입니다. 나의 소원은 대한의 완전한 자주 독립이요 라고 말입니다. 백범 김구 선생님의 고백입니다. 자기의 성공과 영화보다 민족의 자주 독립을 구했습니다. 오직 독립, 해방, 자유, 이것을 구했던 것이죠. 이 땅의 자유와 해방이 찾아오게 된 것은 먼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구한 그의 이런 마음 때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에게 어떤 소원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소원이 무엇이냐고 물으신다면 어떻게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이 모든 것을 구하시겠습니까? 우리 함께 일어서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